안녕하세요, 이양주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랜섬웨어 공격을 받은 Active Directory를 복구할 수 있을까요? 입니다. 이전 영상에서 훼손된 상태를 보여드렸었는데요. 오늘은 이것을 복구했던 절차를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훼손 범위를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Active Directory는 훼손되지 않은 정상적인 상태였습니다. 다만 AD 서비스를 호스팅하고 있는 서버, 그 서버를 도메인 컨트롤러라고 부르는데 이 도메인 컨트롤러에 많은 파일들이 훼손되어서 정상적으로 에이디를 관리할 수 있는 상태가 아니었던 것이죠. 그래서 에이디에 새로운 도메인 컨트롤러를 추가하고 에이디를 복제한 후에 랜섬웨어 공격을 받아서 손상된 기존 도메인 컨트롤러들을 제거하는 방법으로 복구를 진행을 하였습니다. 전체적인 복구는 다음과 같은 절차로 진행을 하였습니다. 첫 번째, 기존 에이디에 새로운 도메인 컨트롤러를 추가했고요. 두 번째, 디씨가 잘 추가되었는지 확인한 후에 복제를 시켰고요. 세 번째, 복제가 잘 되었는지 확인했고요. 네 번째는 에프에스엠오 역할을 새로 설치한 디씨로 이전을 하였고요. 다섯 번째는 join된 서버와 클라이언트 컴퓨터들이 기존 디씨 아이피 주소를 디엔에스 서버 주소로 바라보고 있었기 때문에 기존 디씨 아이피 주소를 신규 서버로 이전해 주었습니다. 여섯 번째로 디엔에스 서버에서 기존 디씨들의 레코드들을 모두 삭제해 주었고요. 일곱 번째와 여덟 번째에서는 에이디에 있는 기존 디씨와 관련된 모든 설정들을 제거해 주었습니다. 아홉 번째에는 새로 구축한 디씨에서 기존 디씨를 참조하는 registry 설정들을 모두 제거해 주었고요. 마지막으로는 손상된 그룹 정책 개체들을 모두 삭제하고 기본 도메인 정책과 기본 도메인 컨트롤러 정책을 복원해 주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디씨를 추가하는 절차부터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작업은 어, 새로운 도메인 컨트롤러를 추가해주는 작업입니다. 그래서 새로운 도메인 컨트롤러로 사용할 컴퓨터에 윈도우 서버 이천이십이 버전의 운영체제를 설치를 했고요. 거기에 첫 번째 단계로는 Active Directory 도메인 서비스라는 역할을 설치를 해줄 거고요. 설치가 완료되고 나면 마지막에 도메인 컨트롤러로 설정을 해주는 마법사를 실행할 수 있게 됩니다. 자, 설치가 완료됐고요. 링크를 통해서 마법사를 실행을 했고요. 그 다음에 도메인 컨트롤러에 대한 설정들은 가장 기본적인 설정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설치를 완료했고요. 그 다음 단계는 설치가 잘 됐는지 확인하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Active Directory 사용자 및 컴퓨터라는 도구를 실행을 하고요. 거기에서 도메인 컨트롤러 개체가 정상적으로 만들어졌는지 확인을 해보았습니다. 네, 이와 같이 에이디 이십일이라는 어, 도메인 컨트롤러 개체가 정상적으로 만들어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Active Directory Sites 및 서비스라고 하는 도구를 실행을 하고요. 복제 관련된 object가 정상적으로 생성이 되었는지 확인을 했습니다. 에이디 이십일 번이 추가된 걸 볼 수 있고요. 에이디 십일, 십이도 기존 설정을 그대로 가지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Refresh를 한 후에 설정을 보니까 저렇게 에이디 이십일 번은 에이디 십일, 십이와 복제를 하도록 구성이 된 것을 볼 수 있고요. Replicate Now를 통해서 어, 즉시 복제를 한번 실행을 했습니다. 네, 이제 복제까지 진행을 시켰기 때문에 복제가 잘 되었는지 확인을 합니다. 복제 확인을 할 때, 어, 복제 관리 도구를 통해서 확인하는 방법도 있겠고요. 지금 확인하는 작업은 그룹 정책 개체들이 복제하기 전에 전부 랜섬웨어에 의해서 손상되어 있었기 때문에 그 상태에서 어떻게 복제가 이루어지는지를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Policy Definitions, 즉 그룹 정책 설정 template들인데 이것들은 복제 이전에는 전부 손상이 되어 있었는데 요거는 새로운 파일들로 채워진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스크립트 폴더 밑에는 서버에 설치할 기본적인 어플리케이션들이 있었는데 그것들이 전부 랜섬웨어에 의해서 손상되어 있었거든요. 근데 신규 디씨를 만들고 복제를 해도 이와 같이 손상된 상태로 복제가 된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정책은 전부 손상된 상태로 복제가 다 되었고요.
그래서 그룹 정책 관리 도구를 통해서 실제 그룹 정책의 설정 내용들을 보려고 했는데 역시나 설정이 전부 깨져 있어서 내용을 확인할 수는 없었습니다. 기본 도메인 정책도 그렇고요. 기본 도메인 컨트롤러 정책도 그렇고요. 모두 손상이 돼서 내용을 확인할 수가 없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어, 기존의 도메인 컨트롤러들이 갖고 있는 에프에스엠오 역할을 새로 만든, 새로 생성한 도메인 컨트롤러로 옮겨주는 작업입니다. 어, 기존 디씨가 갖고 있던 role들을 옮겨주어야 기존 디씨를 제거할 수 있기 때문에 신규 디씨 쪽으로 이 role들을 전부 옮겨줄 겁니다. 이때 엠엠씨에서 하는 방법도 있겠는데 이번에는 PowerShell로 진행을 했고요. get 명령을 통해서 현재 오너가 누구인지 확인을 하고요. move 명령을 통해서 어, 역할을 옮겨 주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네, 다섯 개의 role을 다 옮겨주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get 명령으로 잘 옮겨졌는지 확인을 해줍니다. 에이디 이십일로 정상적으로 옮겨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기존 디씨가 사용하던 아이피는 단순하게 그 디씨만 쓰고 있는 게 아니고요. 해당 도메인에 join된 서버와 클라이언트들이 기본 디엔에스 서버 주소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규로 추가한 도메인 컨트롤러가 새로운 아이피를 사용하면 안 되고요. 기존 디씨가 갖고 있던 아이피를 가져와서 그 아이피를 사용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기존 디씨는 일단 셧다운을 시킵니다. 그래야지만 새로운 디씨에 기존 디씨의 아이피를 추가했을 때 충돌이 발생을 안 하게 되겠죠. 그래서 기존 디씨는 셧다운을 시켰고요. 그 다음에 신규 디씨가 갖고 있던 기존의 십 점 십 점 십 점 삼이라는 아이피를 십 점 십 점 십 점 십일 번이라는 아이피로 변경을 합니다. 자, 그리고 나서 기존 디씨들을 디엔에스를 통해서 찾을 수 있도록 디엔에스 서버에 기존 디씨의 레코드들이 있게 됩니다. 이 레코드들도 전부 삭제를 해 주었습니다.
우선 name server 목록에서 기존 디씨들을 전부 제거를 해 주었고요. 네, 삭제가 전부 됐고요. 그 다음에 기존 디씨의 호스트 레코드들도 전부 삭제를 했습니다. 네, 그리고 reverse lookup zone에서도 동일하게 name server 레코드와 호스트 레코드를 전부 삭제를 해 주었습니다. 자, 그리고 화면에 담지는 않았지만 실제 SRV 레코드라고 하는 서비스 레코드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것들도 전부 제거해주는 작업들을 진행을 했고요. 자, 이번에는요, 에이디의 기존 디씨의 컴퓨터 개체가 남아있기 때문에 그 개체를 삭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작업은 에이디에스아이 에디터를 가지고 진행을 했고요. 에이디에스아이 에디터로 어, default naming context에 먼저 연결을 하고요. Domain Controllers 오유에서 기존 에이디 십일 번, 십이 번의 개체를 찾은 다음에 삭제를 합니다. 자, 이 작업은 Active Directory 사용자 및 컴퓨터에서 해도 되는 작업이고요. 에이디에스아이 에디터로도 가능한 작업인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에이디에스아이 에디터에서 많이 작업을 하다 보니까 이 tool을 이용해서 작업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어, 사이트 설정과 관련해서 어, 사이트에 있는 어, 도메인 컨트롤러 개체, 사이트 설정에 있는 도메인 컨트롤러 개체도 역시 이렇게 삭제를 해줍니다. 이 작업 또한 Active Directory 사이트 및 서비스에서 진행할 수 있는 작업입니다. 자, 그래서 Active Directory 사용자 및 컴퓨터에서 실제 디씨 개체들이 완벽하게 삭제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 해본 거고요. 그 다음에 Active Directory 사이트 및 서비스에서도 어, 정상적으로 제거가 됐는지 확인을 해본 겁니다. 어, 삭제가 되지 않고 있는 개체가 일부 남아 있어서 깨끗하게 전부 정리를 해줍니다.
자, 그리고 나서 어, AD 복제는 디에프에스라고 하는 Distributed File System이라고 하는 그 시스템을 이용해서 복제가 이루어지는데 이 디에프에스알 설정에 여전히 예전 도메인 컨트롤러들이 남아 있어서 어, 복제 에러가 이벤트 로그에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어, 찾아서 삭제를 해줘야 하고요. 어, 도메인 파티션 밑에 시스템 밑에 DFSR global 설정에 들어가시면 어, 삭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topology에 AD 십일 번, 십이 번이 남아 있는데 요거를 전부 삭제를 해줍니다. 자, 이렇게 하고서 일정 시간이 좀 흐르게 되면요. 이제 디씨에서 더 이상 어, 복제 관련된 이벤트는 발생을 하지 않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거의 마지막 단계인데요. 어, 디씨가 만들어질 때 해당 도메인의 첫 디씨는 AD 정보를 전부 새로 만들지만 두 번째 디씨부터는 어느 디씨인가로부터는 정보를 기본적으로 복제를 해오게 됩니다. 이때 어느 디씨에서 정보를 복제해왔는지에 대한 정보가 registry에 남게 되거든요. 요거를 삭제해주는 작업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서버는 AD 이십일 번 서버는 AD 십이 번 서버에서 레코드를 저 에이디를 복제해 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어, registry에 남아 있는 그 값을 전부 삭제를 해줍니다. 정상적으로 마법사를 통해서 어, 에, 도메인 컨트롤러를 내리면 어, 이런 작업을 할 필요가 없는데 지금 정상적으로 내리지를 못하고 수작업으로 내렸기 때문에 부득이하게 이런 작업들이 동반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자, 마지막 단계로 손상된 그룹 정책을 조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책들이 이렇게 쭉 있는데요. 전부 삭제를 해버리고 새로 만들려고 했더니 기존 정책들은 전부 삭제가 됐는데 두 개의 기본 정책, 도메인 정책과 도메인 컨트롤러 정책은 삭제가 되질 않았습니다. 예, 삭제도 되지 않고요. 설정 내용도 어, 손상되었기 때문에 볼 수가 없는 상태입니다. 물론 편집도 불가능한 상태고요.
네, 마찬가지죠. 두 가지 정책이 똑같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이거를 복구를 해주기 위해서 어떤 방법을 썼냐면요. 디씨지피오 픽스라고 하는 예, 유틸리티를 이용해서 어, 복구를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도메인 정책과 도메인 컨트롤러 정책을 모두 복구를 진행을 했고요. 복구를 진행한 후에 이제 보면은 설정도 볼 수 있고요. 편집도 가능합니다. 네, 설정이 전부 복구됐죠. 네. 자, 이제 기본값으로 복구가 된 거기 때문에요. 지금부터 이제 하나씩 하나씩 정책들을 추가하는 작업들을 진행을 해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본적인 복구를 완료를 했고요. 에이디 관련해서 더 진행해야 될 작업은 이제 디씨를 한 대 더 추가해서 이중화해주는 작업을 진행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아까 보셨던 손상되어 버린 그룹 정책들을 다시 생성해 주고 설정을 해주는 작업들을 진행을 해야 됩니다. 이러한 작업들은 나중에 기회가 되면 다른 영상에서 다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 영상이 에이디를 관리하는 관리자분들께 작은아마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에서 인사를 드리고요. 저는 다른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